그러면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오늘 오렌지 팀. 이렇게. 자, 바로 가볼까요?
빠? 매치 시작?
오케이. <coughs> 자, 저는
누가 이길 것인가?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맵인데 또 바게트가 나왔어. 야, 피해!
야! 누구야?
그거?
아, 닭이잖아! 아, 진짜.
풍선 나왔어.
아, 저, <laughs> 아, 진짜.
와. 야야야.
왜?
어, 야, 야, 나 죽이려고?
아니, 왜 내가 먼저 죽지?
나? 옐로우트리니까. 나 체력 더 많아.
아씨.
집에만 있는 나는 바나나는 쓸모가 있어.
뭔데? 어. 땅콩 통조림이 나왔는데?
땅콩 통조림?
이게 뭐냐?
오, 나, 야, 이거 좋다, 이거 좋다.
이거 먹어볼까? 먹어도 되는 건가? 어? 얘 땅콩 통조림을 먹으니까 날라왔어, 내가.
날랐어?
날아.
야, 죽이지 마, 죽이지 마, 죽이지 마.
아!
어, 어? 어? 뭐지?
왜 내가 죽었냐?
난 너한테 죽일, 아니, 난 너, 너가 날 죽일까봐 나 풍선으로 도망쳤는데?
핫도그 나왔어.
다음에, 야, 또.
아니, 왜 이렇게 다 쓸데없는 음식 같은 것만. 이거 필요. 센 건가? 핫도그? 나도 철망 쳤어. 야, 씨, 뭐야!
어? 응? 나 따라온다고?
아니, 그냥 집 좀 구경하게.
그래, 그래.
아, 실수, 실수. 아, 진짜 실수야. 진짜, 진짜. 아, 진짜 실수라니까?
알겠어. 나는 활, 활, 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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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아니. 자, 아, 아, 다이아몬드가 좀 짜증나. 죽이려고?
아니?
무슨 망치 나왔는데? 배틀엑스라는 망치 나왔어. 다이아몬드 갑옷 사야겠다.
아, 다이아몬드?
어, 내 곁으로 럭키블럭이 떨어졌어.
내, 내 기지야?
아니?
여기지?
응.
뭔가 날라들지 않음?
안 날라드는데.
이거 솔직히 내가 너 못 이기는 나 진짜 못하는 거야.
뭔데?
크리티컬 스트라이크 쓰리 나왔어.
그게 뭐야?
아, 이거 데미지 더 증가하는 거. 근데 그게 쓰리야. 좋아. Void? 아, 데미지 짱짱 많이 들어간다. 크리티컬 스트라이크가 해제됐어. 하지만 나 지금
오빠, void 검이 좋아? 에, 유지검이 좋아?
유지가 더 좋지.
왜?
Void가 나를 더 확 효과적으로 주... <laughs> 야, 뭔가 날라오지 않아? 싸울래?
싸워? 싸워? 싸워봐?
잠깐만.
어딨어? 나 오빠 집이야.
아, 왜 내 집에 가?
빨리 와.
싫어.
안 싸워?
잠깐만. 잠깐만. 아?
들어와, 들어와!
들어와, 들어와?
들어와! 어디야? 아, lucky block 좀 그만 캐고 빨리 와.
아, 잠깐만.
영상 너무 길어지고 있어. 나 편집하기 힘들어.
아, 알겠어.
자기가 편집하는 것도 아니면서. 빨리 와, 빨리. 화살 쏘지 말고.
왜 화살? 화살 그냥 너 비나.
아, 쏘지 말라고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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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
아!